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삶을 위한 지혜를 나누는 채널, 건강한 생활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중 하나인 치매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흔히 나이가 들면 단순히 기억력이 감퇴한다고 생각하시기 쉽지만 치매는 그보다 훨씬 복잡하고 심각한 질병입니다. 우리의 소중한 기억은 물론 일상생활을 영위하는 능력, 판단력, 심지어는 인격까지도 송두리째 흔들 수 있는 무서운 존재입니다. 특히 최근 하버드 대학에서 밝혀낸 치매의 숨겨진 원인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반드시 조심하고 관리해야 할 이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이고 심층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의 뇌 건강을 미리미리 지키고 활기차고 행복한 노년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는 이 중요한 지식들이 더 많은 분들께 닿기를 원합니다. 본격적으로 치매의 원인과 예방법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혹시 아직 저희 건강한 생활연구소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가장 최신의 유익한 정보들을 매일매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습관 형성과 삶의 질 향상에 저희 채널이 작은 등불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심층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진들은 치매가 단순히 유전적 요인이나 노화 때문에 발생하는 불가피한 현상이 아니라는 점을 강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치매 발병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로 만성염증이라는 의외의 요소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속의 만성적인 염증이 지속될 경우 이 염증 반응이 뇌의 섬세한 환경에까지 침투하여 신경세포를 직접적으로 손상시키고 궁극적으로는 인지, 기능 저하를 유발할 수 있다는 매우 중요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뇌의 신경세포는 다른 신체 조직에 비해 염증에 매우 취약하며 중년기 이후 지속되는 저강도 만성 염증조차도 뇌세포를 산화 스트레스에 지속적으로 노출시켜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크게 손상시킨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는 알츠하이머 병과 같은 퇴행성 뇌질환의 발병 위험을 현저히 높이는 주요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더욱 놀랍고 충격적인 사실은 이러한 만성염증이 우리가 평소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곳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장 건강의 불균형, 즉 장내 미생물총의 불균형은 전신 염증을 유발하며 이는 장뇌축을 통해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만성적인 잇몸 질환 치주염은 구강 내 염증 세균이 혈류를 타고 뇌까지 도달하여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며 고혈압이나 당뇨와 같은 만성 질환으로 인한 혈관 내 염증은 뇌혈관의 건강을 해쳐 치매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심지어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 특히 가공식품이나 정제된 탄수화물, 과도한 설탕 섭취는 체내 염증 반응을 강력하게 촉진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이 장기간 지속되고 만성화되면 이 염증 물질들은 뇌혈관 장벽이라는 뇌 보호막을 뚫고 뇌세포를 직접 공격하게 됩니다. 따라서 뇌 건강을 굳건히 지키기 위해서는 전신에 걸친 염증 수치를 적극적으로 낮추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버드 연구진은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항염증 식단을 실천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체중을 관리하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등 전반적인 생활습관 개선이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특히 경각심을 가지고 조심해야 할 강력한 염증 유발자는 바로 과도한 당분 섭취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연구는 물론 국내외 수많은 의학 및 과학 연구에서 과도한 당분 섭취가 만성 염증의 주요 원인이라는 점이 명확하게 밝혀졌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즐겨 먹는 빵, 과자, 달콤한 음료수, 그리고 각종 가공식품에 다량으로 함유된 정제된 설탕과 액상과당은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키고 이는 우리 몸속에서 강력하고 지속적인 염증 반응을 유발합니다. 대한노인신경학회는 과도한 당 섭취가 말초 염증 반응을 유도하고 이로 인해 생성된 염증 물질인 사이토카인이 혈액을 타고 뇌로 이동하면서 신경세포를 직접적으로 파괴할 수 있다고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단순한 단맛이 우리의 뇌를 서서히 그리고 은밀하게 병들게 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충격적이고 섬뜩하지 않으신가요? 이러한 염증 반응은 뇌의 시냅스 연결을 약화시키고 인지 기능을 저하시키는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임상 사례를 보면 이러한 경향은 더욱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도 몇 잔씩 달콤한 믹스커피를 습관적으로 마시고 빵과 아이스크림을 간식으로 즐기던 분들이 초기 인지 기능 저하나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는 경우가 드물지 않습니다. 이러한 환자들의 혈액 검사에서는 당화혈색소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게 나타나고 염증, 수치 씨알피 등도 함께 상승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는 우리의 식습관, 특히 당분 섭취가 뇌 건강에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소식도 있습니다. 당분 섭취를 과감히 줄이고 신선한 채소, 통곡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 위주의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뇌의 염증을 현저히 줄이고 인지 기능을 개선할 수 있다는 수많은 연구 결과는 우리에게 건강한 변화를 위한 강력한 동기를 부여합니다. 설탕 대신 자연의 단맛을 활용하고 건강한 간식을 선택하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큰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하버드 의대 수면 의학센터에서 강력하게 경고하는 치매 발병 위험 요소는 바로 수면 부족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단순히 쉬는 시간으로만 생각하시거나 바쁜 일상 속에서 잠을 줄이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수면은 우리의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 있어서도 그 무엇보다 필수적이고 중요한 과정입니다. 특히 우리가 깊은 잠, 즉 서파 수면 slow wave sleep 단계에 있을 때 뇌에서는 놀라운 정화 작용이 일어납니다. 뇌의 글림프 시스템 glymphatic system이 활성화되어 뇌 속의 노폐물, 특히 알츠하이머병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는 베타 아밀로이드와 같은 독성 단백질들이 효율적으로 제거됩니다. 이 독성 단백질들은 낮 동안 뇌 활동을 통해 축적되는데 충분한 수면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러한 노폐물들이 뇌에 계속 쌓이게 되어 신경세포를 손상시키고 염증 반응을 유발하여 결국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이게 됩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신경과 연구팀의 이천이십이 년 대규모 연구에서도 이러한 사실이 명확히 드러났습니다. 연구 결과 하루 평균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 미만인 사람은 일곱 시간 이상 충분히 자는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더 높다는 충격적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만성적인 수면 부족이 뇌가 스스로를 정화하고 회복할 시간을 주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충분한 시간 동안 질 높은 숙면을 취하는 것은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동시에 가장 강력한 습관입니다. 양질의 수면을 위해서는 잠자리에 들기 전 스마트폰이나 전자기기 사용을 자제하고 카페인이나 알코올 섭취를 줄이며 침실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며 시원하게 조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낮 시간 동안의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밤의 숙면을 돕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의 변화들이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버드 대학 연구진들이 현대인의 뇌 건강을 위협하는 심각한 원인으로 지목하는 것은 바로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단순히 기분이 불쾌하거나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느끼는 감정적인 반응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뇌 건강에 직접적이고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독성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는데 이 코르티솔이 장기적으로 높은 수치로 유지될 경우 뇌의 핵심 부위인 해마를 위축시키고 기억을 담당하는 신경세포를 손상시킨다고 합니다. 해마는 새로운 기억을 형성하고 저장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뇌 부위이므로 해마의 손상은 기억력 저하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으며 이는 알츠하이머병을 포함한 치매의 진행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만성 스트레스가 치매 발병 위험을 최대 두 배까지 높일 수 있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으며 국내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연구팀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서도 만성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중장년층이 스트레스를 덜 받는 사람보다 치매 조기 발병률이 무려 일 점 구 배 높다는 놀라운 결과를 제시했습니다. 스트레스는 뇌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수면 부족, 과식 또는 식욕 부진, 운동 부족 등 다른 건강하지 못한 습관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이러한 연쇄 반응은 뇌 건강에 더욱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은 뇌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그 어떤 요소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가, 명상, 심호흡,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 걷기, 조깅 등 충분한 휴식, 취미 생활, 자연 속에서 보내는 시간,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대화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스트레스에 대한 반응을 조절하고 관리하는 능력은 충분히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여러분의 뇌를 보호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한 네 가지 핵심 원인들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정리해 볼까요? 암보다 무서운 질병으로 불리며 삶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리는 치매는 단순히 나이 들어서 생기는 숙명적인 질병이 아니라 우리 몸속에 조용히 쌓이는 만성염증, 과도한 당분 섭취, 부족한 수면, 그리고 지속적이고 해로운 만성 스트레스와 같은 현대인의 생활 습관에서 비롯되는 결과라는 점입니다. 하버드 대학을 비롯한 전 세계 수많은 선진 연구 기관들이 이 네 가지 요소를 조심하고 적극적으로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치매를 충분히 예방하고 그 진행을 현저히 늦출 수 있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강력하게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결코 거창하거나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당분 섭취를 의식적으로 줄이고 규칙적인 시간에 잠자리에 들어 충분한 수면을 취하며 매일 꾸준히 몸을 움직여 유산소 운동을 하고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작은 실천들을 시작해보세요. 이러한 작고 꾸준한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뇌를 건강하게 만들고 활기차고 기억력 넘치는 노년을 선물할 것입니다. 건강한 삶은 절대 운이나 타고난 재능에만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꾸준한 노력과 현명한 습관들이 쌓여 비로소 만들어지는 소중한 결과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다룬 내용을 바탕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식단을 실천해야 뇌에 좋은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는지, 어떤 종류의 운동이 뇌 활성화에 효과적인지, 그리고 더 나아가 인지 기능을 강화하는 두뇌 훈련법은 무엇인지 등 더욱 상세하고 실용적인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건강한 생활연구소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늘 최선을 다하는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셔서 더 많은 분들이 이 소중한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